수분의 힘을 느껴보세요. 요즘 많이들 사용하고 있는 히알루로 부스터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죠. 저도 처음 사용해봤을 때 그 효과에 깜짝 놀랐어요. 히알루론산은 피부의 수분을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. 이 성분은 우리의 피부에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물질로 수분을 끌어당기는 힘이 엄청나죠. 그래서 히알루론산을 함유한 제품들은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주고 탄력을 더해줘요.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 속 수분이 줄어들기 때문에 히알루론산을 통한 수분 공급은 필수라는 생각이 들어요. 히알루로 부스터에는 다양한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요. 덱스트란은 피부를 진정시키고 보습 효과를 주는데 도움을 주고, 폴리바이오틱스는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줘요. 또한 식물줄기세포는 피부 재생을 촉진하고 젖산 유산균은 피부의 자연적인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해요. 이 외에도 프리바이오틱스, 키토산, 태반, 락토바이오닉 acid, 천연 비타민 E, 멘톨, 나이아신아마이드, EGF, IGF, FGF 등 정말 다양한 성분들이 조화를 이루어 피부에 많은 혜택을 줘요. 부스터를 사용하기 전에는 피부가 항상 건조하고 푸석푸석했어요. 하지만 사용한 지 일주일도 안 되어 피부가 부드럽고 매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. 수분이 꽉 찬 듯한 느낌을 받았고 피부톤도 한층 밝아진 것 같아요. 특히 이 제품을 사용한 날에는 메이크업도 잘 받더라고요. 부스터는 세안 후 토너 다음 단계에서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. 소량을 덜어 손바닥에 덜어주고 피부에 부드럽게 눌러주듯이 흡수시켜주세요. 수분감이 더욱 극대화되고 피부가 더욱 촉촉해지는 효과를 느낄 수 있었어요. 결론 및 추천. 히알루로 부스터는 피부의 수분을 책임지는 최강의 파트너 같아요. 촉촉하고 생기 있는 피부를 만들고 싶다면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피부가 한층 더 건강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제품에 대한 고민이 있으시다면 저처럼 한번 사용해보시길 강력 추천해요.